예, 청취자 여러분, 오늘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부전자전, 흔히 쓰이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그 아비의 그 아들이라는 의미로서, 즉 부모 자식 간의 닮은 걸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부정적인 뉘앙스로 많이 쓰이지만요. 원래 중립적인 표현이라고 하는 것에 다들 동의하고 있죠. 순 우리말 속담으로는요. 그 아비의 그 아들 또는 피는 못 속인다. 그 피가 어디로 가겠어? 라는 말이 있고요. 일본 속담으로는 개구리 새끼는 개구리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제 심상정 의원이, 정의당 의원입니다. 대선 출마를 선언하면서 재벌 삼 세의 세습금지, 세습을 금지하겠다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인격도 대물림이 가능할까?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오너들 이 세, 삼 세들의 각종 난동 사건을 통해서 돈 있는 사람들의 금수저 갑질이 우리 사회를 분노하게 하고 있죠. 각 일간지의 헤드라인을 장식한 사자성어처럼 보이는 그런 어휘들, 취중난동, 만취난동, 그리고 동아일보는 한술 더 뜹니다. 인성결핍 금수저, 바로 지난 토요일 구속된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의 셋째 아들 김동선 씨에게 해당되는 표현이죠. 술집에서 종업원을 폭행하고 출동한 경찰차를 훼손한 김 씨는 비선 실세 최순실의 딸 정유라 씨와 함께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 승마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딴 사람이자 최순실 게이트에도 당당히 이름을 올린 사람입니다. 아시안게임에서의 정유라와의 인연으로 이천십삼 년 횡령 배임으로 복역 중이던 김승연 회장의 구명을 최순실에게 부탁하자 최순실은 어린 놈이 감히 날 만나겠다고 하나 하면서 화를 냈다는 중앙일보의 보도가 또한 있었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요, 김 씨를 특수폭행, 공용물건 손상, 업무 방해 혐의로 구속했다고 칠 일 밝혔는데요. 영장 전담 판사는요, 김 씨에 대한 영장 실질 심사를 실시하고 칠 일 저녁 범죄 사실이 소명되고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인정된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 씨는요, 지난 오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께 강남구 청담동의 한 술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다 위스키병으로 종업원 얼굴을 향해 휘둘렀습니다. 종업원 두 명의 뺨과 머리를 때린 혐의를 받고 있고요. 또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의 현행범으로 체포돼 호송되는 과정에서 경찰차 내부에서 발길질을 하며 카시트를 찢고 운전석과 승객석을 차단한 투명 아크릴 칸막이를 또한 부순 것으로 드러났죠.
경찰은요, 김 씨가 과거에도 비슷한 전력이 있었고 공용물건 파손, 파출소, 경찰서에서의 욕실 등 죄질이 불량하다면서 구속영장을 신청한 방침이 있었죠. 경찰 관계자는요, 김동선 씨는 술에 많이 취해서 기억이 없다고 진술하는데 피해자를 지정하면 사실로 인정하겠다는 식으로 나오고 있다 합니다. 재벌 이 세의 갑질이 이런 식으로 반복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 경찰의 판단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우리가 사는 미국 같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현장에서 바로 사살이라는 말도 들려옵니다. 진정으로 그의 인격을 시험해 보려거든 그에게 권력을 쥐어줘 봐라. 에브라함 링컨의 명언입니다. 미국에서 거주하는 조아유 씨는 요즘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말 중에 하나는 갑질하다인데, 이러한 것의 시작은 조현아 대한항공 부사장의 항공기 불법 회항 지시 사건 때문일 거라고 지적했죠. 한국에서 어떤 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서 첫머리에는 반드시 갑과 을이 등장합니다. 계약서 당사자들의 간단하게 그들의 이름을 표시하는 글자죠. 갑은 대개 계약을 주는 쪽이고 을은 계약을 받는 쪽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갑이 더 힘이 센 쪽이 되죠. 그러므로 계약서는 갑에게 유리하게 작성되기 마련이고 갑이 부당한 요구를 한다 해도 을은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갑의 횡포를 갑질이라고 하는 것 같다고 그는 또 지적하죠. 갑과 같이 오만하게 행동한다는 뜻일 거고, 어, 그러한 내용이 어, 우리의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항공기 일 등석 손님인 자기에게 마카데미아, 사실은 땅콩 회항 사건이 아니죠. 마카데미아 사건인데요. 땅콩보다 알이 조금 큰, 어, 고소한 견과류를 접시가 아니라 봉지에 담은 채 주었다라고 갑, 그러니까 대한항공 부사장이 을, 승무원과 사무장에게 호통을 쳤고요. 무릎까지 꿇게 하고 그것도 모자라 이륙하기 위해 움직이는 비행기를 회항시켜 사무장을 내려놓고 이십 분이나 늦게 이륙하게 만든 것이 대한항공 회항 사건의 전모입니다. 그래서 조 부사장의 행위는요, 갑질, 그것도 슈퍼 갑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앞서 구속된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의 셋째 아들 김동선에게는 법원은 어느 정도의 형량을 선고하게 될까요? 김승연 회장의 갑질 사건 재판을 결과를 돌아보면은요, 우리는 어느 정도의 형량이 나올 것인지를 미리 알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겨레신문 박현철 기자는요, 더 친절한 기자들에서요, 한화 김승연 회장의 폭력에 얼룩진 갑질 사건을 친절하게도 설명합니다. 제가 그의 생생한 기사를 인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 아들 때린 놈이 누구야? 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합니다. 알만한 대기업 회장이 내뱉은 말이죠. 아들을 때린 사람을 색출하겠다며 후보자들을 산기슭 공사장 반지하 차고로 끌고 가 손을 본 뒤 끌어안치고 내뱉은 말입니다. 아들이 맞은 주먹질을 주먹질로 되갚은 재벌 회장님 얘기죠. 김승연 한화 회장의 보복 폭행 사건은 이천칠 년 사월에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김 회장의 차남이 클럽 종업원들에게 폭행을 당했고요. 다음날 김 회장이 아들과 경호원, 직원들을 데리고 가 이를 갚아줬다는 단순하게 보면 지극히 단순한 이야기지만 파장은 무척 컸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유명한 회장님이 손수 아들이 맞은 주먹질을 되갚았다는 사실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사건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천칠 년 삼월 팔일 저녁 김 회장은 자신의 경호과장 등을 시켜 아들을 때렸다는 종업원들을 불러 모읍니다. 주점에 도착한 김 회장은 조용한 곳으로 가자며 여덟 명의 피해자들을 이끌고 서울 남쪽 청계산으로 향합니다. 피해자들이 탄 승합차를 자신과 아들, 직원들이 탄 승용차로 에워싼 채 청계산으로 향합니다. 청계산에서 여덟 명을 집단 폭행한 김 회장은 아들을 직접 때린 가해자가 이곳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다시 서울 북창동 주점으로 향합니다. 그는 경호원들을 시켜 주점을 통제한 뒤 주점 사장을 불러내어 내 아들을 이렇게 만든 사람을 찾아오라고 지시하죠. 사장이 말을 듣지 않자 그는 또 폭행을 합니다. 실제 아들을 때린 가해자를 데리고 오자 이번엔 아들에게 내가 맞은 만큼 너도 때려봐라 라고 시킵니다. 나머지 종업원들도 경호원들에게 마구잡이로 맞았습니다. 김승연 회장은 재판 결과에 자신이 있었나 봅니다. 이천칠 년 유월 십팔일 열린 첫 공판에서 김승연 회장은 피해자를 어느 정도 때렸냐는 질문에 아구를 몇 번 돌렸다며 권투하는 시범을 보이기도 합니다. 왜 청계산까지 데리고 갔느냐는 질문에 검사님은 술집 안 가보셨죠? 라고 반문하며 옆방 밴드가 시끄러워 조용히 얘기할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법정에선 보통 피고인들이 내뱉기 어려운 말이었습니다. 김승연 회장은 믿는 구석에 어떤 빠빵, 빵빵한 변호사들이 있었다라고 기자는 보고합니다. 그는 수사 과정에서부터 그룹 내 변호사, 김현장 소속 변호사들을 총동원해 방어에 나섰습니다. 어느 정도 약발이 먹히기도 했나 봅니다. 검찰은 김 회장에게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김 회장에게 적용된 혐의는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의 상해, 체포감금, 형법의 상해 등이었습니다. 혐의의 많고 적음 그리고 형량과는 반드시 정비례하는 것은 아니지만 죄의 질과 양에 견준다면 무전유죄식의 봐주기 구형이라고 하는 비판을 충분히 들을 만하다고 말합니다.
구속 기소된 김승연 회장 일 심에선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징역 일 년 유월이었죠. 그리고 항소심에서는 징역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 선고됩니다. 얼마간의 사회봉사와 함께요. 이 대목에서 땅콩 회항의 주인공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생각나는 건 당연합니다. 그도 구속 기소돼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으나 항소심에서 집행유예가 선고나고 그리고 곧 풀려납니다. 구속된 한화 삼남 김동선 씨가 민초를 폭행하고 국가기밀을 파손하고 그리고 경찰을 모욕한 행위에 대한 죄목, 특수폭행, 공용물건 손상, 업무방해 혐의에 대한 법원의 판결은 역시 무전유죄, 바로 그 반복이 될까? 죄지은 갑들의 판결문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표현들, 죄질은 불량하지만 초범이며 반성하고 있고 피해자와 합의를 했고 선처를 요구하고 있다. 자, 그의 재판 결과가 주목됩니다. 오늘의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비해 이십오 년.